누가복음 오 장 일 절에서부터 십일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호숫가에 배 두 척이 있는 것을 보시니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씻는지라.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이다 하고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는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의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이는 자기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기 잡힌 것으로 말미암아 놀라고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습니다. 놀랐습니다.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배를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전화, 카톡 그것을 어, 답변해 주는데 어, 더디거나 아니면 무시하거나 이런 것도요, 우리 어, 신앙생활에 비슷하더라고요. 우리가 때로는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예수님을 주로 모시고 이제 하나님의, 예수님의 콜링, 콜링을 받았습니다. 부름을 받았다고요. 그런데 때로는 무음 처리를 해놔요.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콜링 전화를 하는데 거기에 대한 반응을 하지 않습니다. 또 무시할 때도 있어요. 여러분, 우리의 영적인 전화기에 때로는 무음을 해놓지 않으셨나요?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메시지를 받고도 그 메시지를 무시하거나 외면하지는 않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의 본문은요, 예수님께서 첫 번째 제자들을 부르신 장면이에요. 콜링한 장면입니다.
예수님은 뜻밖의 장소에서 제자들을 만나셨어요. 그리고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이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르심에, 콜링에 잘 응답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주님으로부터 걸려오는 부르심, 전화를 잘 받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요, 새로운 인생 길이 열립니다. 기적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자, 우리 옆에 있는 분께 이렇게 고민했으면 좋겠습니다. 전화 좀 잘 받읍시다. 오늘 주제가 전화 좀 잘 받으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람에게뿐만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온 전화를 잘 받읍시다. 우리가 그게 하나 더 들어가야 됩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에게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온 전화를 잘 받읍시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 본문의 무대가 게네사렛 호숫가입니다. 게네사렛 호숫가. 어떤 성경에는 디베라 바다다, 갈릴리 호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예수님께서요, 이 갈릴리 지방 여러 지방을 돌아다니면서 말씀을 전파하셨습니다. 군중들은 예수님께서 한적한 곳에 기도하려고 가셨는데 거기까지 쫓아왔어요. 그리고 예수님께 매달립니다. 예수님이 이제 갈릴리 지방 도시를 돌아다니시다가 호숫가까지 오신 거예요. 그때에도 제자들뿐만 아니라 제자들의 군중들이 막 쫓아오게 됩니다. 시간은 오전이었습니다. 오전 호수에, 호숫가에 배가 두 척이 있었습니다. 거기에는 어부들이 이제 그물을 싣고 있었어요. 아, 모래가 묻어있는 그물, 찢어진 그물을 이렇게 수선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군중들에게 말씀을 하시다가 한 배에 오르십니다. 그 배에 올라서 말씀하세요. 배를 좀 이렇게 아, 띄워놓으라고. 그리고 그 배 위에서 예수님께서 군중들을 향해서 말씀을 전하십니다. 그 배가 누구의 배였습니까? 시몬 베드로의 배였습니다. 베드로의 배가 강대상이 된 겁니다. 마치 이런 모습이에요. 여기가 배고요. 여러분들은 지금 육지에 앉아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배에 앉으셔서 청중들을 향해서, 군중들을 향해서 말씀을 선포하십니다. 옆에는 베드로가 지금 배를 이렇게 자신의 배이기 때문에 꼼짝없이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들을 수밖에 없었어요. 하, 여러분, 지금의 예수님과 군중들 그리고 이 호숫가의 배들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찾아가신 곳이 어디입니까?
예, 물고기에서 비린내가 나는, 그리고 어부들이 조업을 했던 그러한, 그러한 곳입니다. 그러한 곳은요, 베드로, 야고보, 요한에게는 특별한 삶의 현장이에요. 일터입니다. 예수님께서 일터에 어부가 일하는 그곳에 찾아가신 것입니다. 그곳에 찾아가셔서 그곳에서 말씀을 전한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나 야고보나 요한, 이 안드레, 그들에게는 이곳이 지금 삶의 수단, 삶의 터전입니다. 어부로서 물고기를 잡아 그것을 팔아서 자신의 가족들을 부양하는 그러한 곳이에요. 밤이 새도록 수고했습니다. 아무 소득이 없어요. 지쳐 있어요. 얼굴에는, 예, 눈가에는 다크서클이 짙습니다. 얼굴 표정도 그렇게 좋지 않아요. 왜요? 밤새 수고해서 잡은 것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삶의 터전에 예수님께서 그들을 만나기 위해 찾아가셨다는 겁니다. 그 예수님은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우리의 삶의 터전에 찾아오시는 분이십니다. 가정주부를 만나기 위해서는 예수님께서 어디로 찾아가실까요? 가정으로 찾아가십니다. 학생과 우리 교수님 만나기 위해서는 어디로 찾아가실까요? 학교로 찾아가십니다. 우리의 일터로 찾아가십니다. 식당, 우리의 오너가 계시는데 예수님께서 어디로 찾아가실까요? 식당으로 찾아가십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요, 오늘같이 특별한 장소에서 우리가 만날 수 있지만 대부분의 우리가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그리고 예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장소는 우리의 삶의 현장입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기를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예수님께서 바라시고 원하시는 거예요. 자, 예수님께서 이제 말씀을 마치시고요, 베드로에게 얘기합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우리 함께 사 절 말씀을 함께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사 절. 자, 시작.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이 말씀은요, 어부인 전문가는 도저히 수용할 수 없는 그러한 얘기입니다. 베드로는 이 게네사렛 갈릴리 호숫가에서 평생을 어부로 삶을 산 베테랑이에요. 전문가입니다. 어디에다가 언제 그물을 내리면 고기를 잡을 수 있는지를 알아요, 몰라요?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에요. 경험적으로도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지금 오전이에요. 오전에는 깊은 곳에 고기가 없대요. 지금 이론상으로도 자기가 알고 있는 상식으로도 지금 그물을 내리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예요. 왜요? 거기는 고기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고기가 없어요. 고기가 없는데 그곳에 그물을 내리라는 거예요. 지금 오전으로 밤새도록 수고했습니다. 그물을 지금 이제 준비하고 있어요. 지금이 무슨 시간입니까? 퇴근 시간, 퇴근 시간. 여러분, 우리가 일할 때 퇴근할 때 와가지고 뭐 부탁하면요, 마음이 어려워요. 미국은 칼 같더라고요. 딱 그럼 끝나는 거예요. 아무리 손님이 와가지고 얘기를 해도. 지금 그런 시간이에요. 지금 몸은 피곤합니다. 퇴근해서 지금 빨리 준비해가지고 지금 가야 돼요. 그런데 우리 위에 사람이 와가지고 갑자기 예고도 없이 더 잔업을 하라고 그러면 짜증이 나요, 안 나요? 예, 우리는 안 납니다. 많은 사람이 짜증을 내요. 그런 상황이에요, 지금. 오랜 경험으로도 지금 상식으로도 몸이 피곤해서 감정적으로도 이 말씀에 순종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핑계를 댄다면 다섯 가지, 열 가지 얼마든지 핑계 댈 수 있습니다. 이래서 못하겠어요. 저래서 못하겠어요. 저래서 안 돼요. 이래서 안 돼요. 그런데 지금 말씀을 보면 베드로가 어떻게 했습니까? 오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오 절 말씀. 자, 시작. 시몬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오, 말씀에 의지해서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얘기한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그게 가능했을까요? 어떻게 경험적으로, 상식적으로, 이론적으로, 감정적으로, 육체적으로도 순종할 수 없는 그런 상태에서도요, 어떻게 말씀을 의지해서 순종할 수 있었을까요? 그 키가 오 절 말씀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가요, 그가 밤이 맞도록 밤이 새도록 수고했어요. 그런데 뭐가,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잡은 고기가 없어요. 그 얘기가 무슨 얘기입니까? 자신이 열심히 노력했어요. 열심히 수고했어요. 그런데 그것이 실패로 돌아갔어요. 그랬을 때 여러분 따라합시다. 실패가 자신을 낮춘다. 실패가 자신을 낮출 수 있는 거예요. 자신이 열심히 노력했는데도 열매가 없어요. 가진 것이 없어요. 그때 자신이 낮아질 수 있는 기회입니다. 할렐루야. 그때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기회라고요. 마음이 가난해집니다. 잘 안 풀릴 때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기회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시험에 떨어질 때가 있어요. 취직이 잘 안 될 때가 있습니다. 어떤 일을 했는데 실패할 때가 있어요. 그때가 바로 어떨 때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다. 할렐루야. 왜요? 그 실패와 실수를 은혜로 만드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첫 번째가 그 실패했기 때문에 말씀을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만약에 성공해 보세요. 그러면 뭐 이제 고기 잡을 필요가 있겠어요? 밤새도록 일을 해서 고기를 많이 잡았는데 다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져라 그러면 던지겠어요? 아니요. No thank you. 실패했기 때문에 순종할 수 있었습니다. 또 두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요, 베드로가 말씀의 권위와 능력을 알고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었어요. 여러분, 베드로가요, 예수님을 만날 때가 이게 처음이 아닙니다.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님이 침례 요한으로부터 침례를 받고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시험을 받으십니다. 받고 난 다음에 이제 세례 침례 요한이 침례하는 장소에 나타납니다. 지나가는 모습을 보고 침례 요한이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이렇게 예수님을 보고 말을 합니다. 그랬더니 주위에 있는 침례 요한의 제자 두 명이 홀라당 예수님을 따라가 버려요. 그리고 예수님을 만나서 하루 저녁을 같이 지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자기 형에게 안드레가 소개해요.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구원자를 만났다. 그래서 이 베드로를 데리고 예수님을 만나게 해줍니다. 예수님이 베드로를 만나서 얘기한, 얘기합니다. 장차 게바라 하리라. 그때가 첫 만남이에요. 그 다음에 수개월이 지납니다. 예수님도 갈릴리로 가셨어요. 제자들도 갈릴리로 가서 다시 어부 생활을 합니다. 그때 만난 장면이 지금 이 소문이 막 퍼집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누가복음 읽어보면 사 장에 어떤 예, 내용이 나오냐면 예수님께서 시몬의 장모 집에 갑니다. 장모님이 열이 펄펄 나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말씀으로 열병아 떠나 가라 라고 명령한 거예요. 그랬더니 열병이 떠나 갔어요.
여러분, 말씀으로 명령하면 열병이 떠나갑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면 귀신이 떠나갑니다. 우리 한번 연습해 볼까요? 귀신아, 떠나가라! 이렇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면 귀신이 떠나갑니다. 혹시 우리 중에 아픈 분 계십니까? 지금 열이 있으신 분 계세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열병아 떠나가라! 예수님의 말씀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열병이 떠나갔어요. 자신의 장모가 고침을 받았습니다. 아마도 그 현장에 베드로가 있을 확률이 높아요. 여러분, 그렇게 말씀을 경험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베드로의 배가 뭐였습니까? 강대상이었어요. 강대상 바로 옆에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계속해서 듣고 있는 거예요. 말씀의 권위와 능력을 경험한 겁니다. 여러분, 은혜 받는 자리가 어딥니까? 은혜 받는 자리. 은혜 받는 자리가 강대상 가까운 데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베드로는 꼼짝없이 강대상 옆에서 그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설교를 계속 다 듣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자신이 밤새도록 수고했지만 실패했어요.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에 권위가 있고 능력이 있다라고 있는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말씀에 의지해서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물을 내렸습니다. 순종했습니다. 여러분, 순종해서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자, 우리 육 절 말씀을 함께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육 절. 자, 시작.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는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그렇게 하니, 어떻게 하니? 깊은 곳에 그물을 내리라. 그렇게 말씀하신 것에 따라서 그 말씀에 순종하니 고기를, 고기 잡는 것이 심히 많았어요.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고기를 많이 잡게 되었습니다. 자, 새로운 어장이 발견된 거예요. 그런데 베드로의 모습을 보십시오. 어떤 모습입니까? 동료들을 부릅니다. 도와달라고. 그래서 그물을 건져 올립니다. 자신의 배도 가득 찼습니다. 뿐만 아니라 동료들 배까지 가득 찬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 순종의 비밀이 있습니다. 순종하면요, 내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주위에 있는 사람들까지 복이 흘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베드로 한 사람이 순종했습니다. 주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그물을 깊은 데 내리겠습니다. 순종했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그것이, 그 풍성함이, 그 복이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까지 흘러간다. 이것이 순종의 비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의 순종은 기적을 일으킵니다. 그런데 이런 기적을 경험한 베드로가 어떻게 반응했어요? 밤새 실패한 인생, 물고기의 복이 넘쳤습니다. 이야, 잘 됐다. 이제 한 건 했다. 나는 부자가 됐다. 이것을 팔아서 해외여행 가겠다. 지금 해외가 콜로라 바이러스가 많아가지고, 아니 다른데 지금 이쪽은 추우니까 남쪽으로 여행해야 되겠다. 저축해야 되겠다. 노후를 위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까? 아니에요. 말씀의 순종에서 기적을 경험한 베드로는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지를 분명하게 믿게 되는 것이지요. 어떻게 얘기했습니까? 팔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자, 시작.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베드로 자신이 자신이 죄인인 것을 깨닫게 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 기적은 자기 자신이 누군지를 더 분명하게 알 수 있게 하시는 거예요. 죄가 무엇입니까? 그것은요, 내 마음대로 내 인생을 결정하는 거예요. 내 뜻대로 사는 게 그게 하나님 보시기에 죄입니다. 그게 죄라는 거예요. 베드로는 그것을 깨달은 거예요. 그동안은 내가 내 자신을 위해서 살았구나. 내가 원하는 것을 했구나. 나를 위해 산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죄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누구로 고백합니까? 주여, 주여. 말씀의 순종의 결과 자신이 누구인가를 알고, 뿐만 아니라 물고기를 모아서 잡게 할 수 있는 창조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된 것입니다. 아마도 이때 베드로가 거듭난 그러한 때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사랑하는 우리 링컨비전 가족 여러분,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는 구원자 창조주를 만나게 됩니다. 기적을 경험하게 됩니다. 기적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누가복음 오 장을 읽어보면 그 전에 예수님께서 많은 기적을 행하십니다. 병자를 고칩니다. 귀신도요, 예수님 보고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렇게 고백했어요. 그런데 그 어느 누구도 기적을 보고 예수님을 주라고 고백하지 못했어요. 오 장, 지금 이 오 장에서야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기적을 경험한 다음에 예수님을 주라고 고백합니다. 그것이 기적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을 주님으로 알고 믿고 고백한 것이 여러분 기적이에요.
베드로가 말씀에 순종함으로 진짜 인생의 무, 인생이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인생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고백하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주로 고백했을 때 그때 예수님으로부터 전화가 걸려옵니다. 콜링이 시작된 거예요. 예수님의 부르심이 시작된 겁니다. 여러분, 한번 우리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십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십 절. 자, 시작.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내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 이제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리라. 다른 성경에 보면 내가 이제 너희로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그렇게 부르신 거예요. 주로 고백한 베드로에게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이러한 콜링, 부르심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나를 따라오너라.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을 주로 고백한 모든 사람에게 그렇게 콜링하십니다. 나를 따라오너라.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누굽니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즉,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은 예수님을 따라가야만 합니다. 예수님을 따라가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님께서는 모든 믿는 자들을 예수님의 제자로 콜링하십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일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면 예수님의 하실 일은 무엇입니까? 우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신 것은 누구세요? 예수님의 할 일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 그것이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그러면 우리는 반드시 예수님을 따라가야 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자는 예수님처럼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지금 우리들에게 그렇게 콜링하십니다. 전화하십니다. 너희들이 나를 주라고 고백하느냐? 그러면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이 말씀을 들은, 콜링을 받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 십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자, 십일 절 시작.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모든 것을 버려둔다. 마음에 심각한 부담이 생기는 말씀. 야, 그럼 이제 내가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나의 모든 것을 버려야 되나? 주인을 바꾸라는 얘기입니다. 주인을. 그동안 나를 위해 살았다면 이제 주인을 위해 살아라는 것입니다. 삶의 목표를 바꾸라는 거예요. 삶의 태도를 바꾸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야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는 삶의 목표가 바뀌어진 자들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보십시오. 예수님은요, 평범한 어부에게 찾아오셨습니다. 평범한 삶의 현장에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어요. 과거에 베드로는 물고기를 잡는 어부로 살았습니다. 생각에 물고기들은 다 죽었습니다. 그런데 사람 낚는 어부가 된 베드로 손에 잡힌 사람들은 다 어떻게 됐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살았습니다. 할렐루야. 그것입니다. 과거의 어부의 손은 물고기들 다 죽였습니다. 그런데 사람 낚는 어부의 손인 베드로의 손은 그 손길이 가는 곳마다 사람을 살리는 손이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손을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어떤 손입니까? 예, 참 주인 잘못 만나서 이렇게 고생한다. 그런 손입니까? 여러분, 요리사에게 손은 요리를 만드는 겁니다. 글씨를 쓰는 사람에게는 글씨를 쓰는 데 사용됩니다. 물건을 만드는 데 사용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손을 주신 이유는 이 손으로 하나님의 복을 나눠주라고 주신 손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의 손이 복된 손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가정주부로 부르셨습니다. 학생으로, 교수로, 또 식당을 경영하는 그러한 사람으로 또 일터를 주셨습니다. 그 삶 가운데 주님께서 주시는 이 복된 손으로 주님의 사랑을 나눠주고 복음을 나눠주어서 사람을 살리는 손이 되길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평범해 보이는 손이지만 이 손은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복의 축복의 통로로 주시는 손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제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첫 번째 예수님의 제자들은 제자들은 삶의 현장에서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콜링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잘 순종했습니다. 따랐습니다. 예수님은요, 제자들의 실패도 알고 있었어요. 연약함도 알고 있었습니다. 부족함도 알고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찾아가셔서 부르셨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연약함 다 알고 계세요. 우리의 실수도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부르셨어요. 그리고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이렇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약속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 우리의 삶 가운데 기적이 일어날 겁니다. 할렐루야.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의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풍성한 하나님의 복을 나누어 주게 될 겁니다. 할렐루야. 뿐만 아니라 우리가 만나는 사람에게 사람을 살리는 그러한 손으로 축복의 역할을 할 것으로 믿습니다.
지금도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전화하고 계십니다. 콜링하고 계십니다. 자, 우리 옆에 분에게 마지막으로 함께 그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전화 잘 받으셨습니까? 주님의 부르심에 잘 응답하는 자가 복된 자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